굿바'e'입니다. 이 비석 앞에 엎드려서 절을 하고요. 또 묵념도 합니다. 네, 고인은요, 천구백구십오 년 팔월에 태어나 이천이십이 년 유월 최근 생을 마감했는데요. 스물일곱 나이에 세상을 떠난 건 다름 아닌 인터넷 익스플로러입니다. 로고 E만 봐도 아시겠죠? 마이크로소프트가 지난 십오 일 익스플로러 서비스를 중단하자 한 소프트웨어 개발자가 만든 추모비입니다. 이런 비문도 새겼는데요. 이 비문의 의미, 이 익스플로러를, 익스플로러를 쓰다 보면 액티브엑스를 다운받아야 하는 등 그동안 좀 불편한 게 많았던 걸 꼬집은 거라고 합니다.
약간 위트 있게 약간 돌려 까는 뭐 그런 부분에서 약간 미국식 영어를 썼고, 실제로 어, 많은 사람들이 공감을 해요. 저게 웃기긴 한데 저게 사실인 건 사실이다. <laughs> 사실이죠.
그래도 한때는 점유율 구십오 퍼센트를 차지한 만큼 인터넷 서핑하려면 이, 이 아이콘 눌러야 했죠.
아 진짜 호상이다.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죠. 지금에서야 대안이 있으니까 욕을 많이 하지만 한때는 되게 중요한 역할을 많이 한 브라우저는 사실이잖아요. 그래서.
이 같은 추모에 미국 씨엔엔은 월드 클래스 농담이라고 하는 등 외신들도 관심을 보였는데요. 누군가의 재치 있는 발상이 인터넷 세대에게 또 다른 추억거리를 만들었네요. 오늘 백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.